궁궐의 어둡고 긴 복도 끝. 폐쇄된 나무문 앞에 서 있는 궁녀의 손에는 작은 청동 열쇠가 들려 있었다. 궁궐 안에는 누구도 열어본 적 없는 문이 있었다. 깊은 밤, 문 앞에 감시하듯 서 있는 무장한 내시 두 명, 바람에 등불이 흔들리고 있다. 그 문을 지키는 이는 오직 두 사람뿐이다. 침전 내부, 왕이 붉은 비단 봉투를 펼쳐보고 있다. 그 옆에는 불안한 표정의 대신이 서 있다. 어느 날 왕에게 도착한 알 수 없는 밀서를 보고 있다. 궁궐 비밀회랑 촛불을 들고 숨가쁘게 어디론가 달려가는 궁녀도 다급하다. 그날 밤 한 궁녀가 회랑을 빠져나가고 있었다. 폐쇄된 문이 서서히 열리며 틈 사이로 새어 나오는 강한 빛, 그리고 봉인된 문이 열렸다. 방 안 가득 놓인 고서와 두루마리, 중앙에 놓인 이상한 금속 상자. 그 안에는 역사의 흐름을 바꿀 물건이 있었다. 내시가 금속 상자를 몰래 감싸 쥐고 있는 손에는 땀방울이 맺혀 있다. 누군가는 그것을 숨기려 했고 왕과 대비가 서로 눈을 마주하는 나누는 대화가 심상치 않다. 누군가는 그걸 세상에 알리려 했다. 금속 상자가 땅에 떨어져 열리고 안에는 붉은 봉황 문양의 도장이 보인다. 모든 비밀은 드러나 버렸다. 새벽녘, 다시 굳게 닫힌 폐쇄된 문, 문 앞에 놓인 빈 촛대는 말을 한다. 하지만 문은 또다시 잠겼다.